예, 여러분, 도담자두가 에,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에, 며칠 동안 비가 좀 이렇게 와줘가지고 예, 익을 때 수분이 상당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잘 익고, 익어가고 있고요. 에, 이제 한 십오 일, 내일 모레 십오 일인데 오늘이 십일 일이에요. 십오 일도 수확을 좀 어렵지 않나, 수확이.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한 십팔 일 정도는 돼야 수확이 되지 않나. 예년으로 가고 있네요. 비가 좀 오고 이렇게 도와주는 바람에 과가 익으면서 커져요. 지금 익으면서 커지고 있고 색깔도 하나하나 지금 정상적으로 잘 돌아오고 있고요. 울긋불긋하니 이렇게 잘 색깔이 오고 있고요. 그리고 에, 지금 도담자두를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에, 주문은 받습니다. 저희가 주문은 받는데 예, 빠르면은 지난번 한 일주일 전만 해도 한 십 일 정도에 출하를 하지 않나 싶었는데 다행히 날씨가 좀 도와주고 비가 좀 가끔 이게 와줘서 지금 십팔 일경 돼야 출하가 될 것 같습니다. 십팔 일경. 아직 그러면 한 일주일 남았죠. 예, 일주일 있으면 출하를 시작할 것 같고요. 그런데 이제 주문은 받고 있고요. 예, 지금 뭐 도담자두는 아주, 예, 과즙이 많고 살이 굉장히 많아요. 씨앗이 과는 큰데, 예, 자두는 큰데 씨앗이 아주 조그만해요. 요만해요. 예, 보통 뭐 복숭아 씨앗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 복숭아 씨앗 상당히 크잖아요. 어른 엄지손보다도 더 굵어요. 복숭아 씨앗은 굉장히 커요. 근데 자두 씨앗은, 도담 씨앗은 굉장히 조그맣습니다. 예, 요런 애들 정말 손가락만큼도 안 커요. 얇어. 그리고 굉장히 그래서 살이 많아요. 이 자두에 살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두에 살이 많고, 예, 살이 많고 아주, 예, 먹음직스럽고, 그래서, 예, 과즙도 상당히 아주, 예, 달콤새콤, 예, 이렇게 아주 맛있어요. 그래서 이 도담자두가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인기가 좋고 해마다 저희는 뭐 주문량이 모자랄 정도로 택배로 다 팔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 본격적으로 또 택배 주문도 문자 드리고, 이제 작년, 재작년 계속 지금까지 드시던 분들, 고객분들께 문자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도담자두 잘 익어가고 있고요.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주문하실 분들, 예, 문자 남겨놓겠습니다.